어쩜 이렇게. 이들 가자! 너는 또 거기 앉아있냐? 뭘 보고 있는 거야? 아무것도 없는데? 에? 너 따라왔냐, 나? 너 왜 또 여기 있어? 맛있는 게 있나, 여기에?
이게 뭐야? 차에도 사람이 뭐 없었고 얘는 짓지도 않고 동백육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. 몸이 안 나가.
하지 않았나? 근데 오늘 진짜 하겠지. 오늘 뭐 너무 하우스도 뭐 원장이 안 오는데 이장인데 이장 키우고 이장으로 하면 안 된다.
응. 뭔가 간지가 나는데. 철사 꼬인 것 같나?
아니, 루돌프 뿔.
어, 아니야.
루돌프 뿔. 나는 백미러가 내 시야를 가리는
날씨 좋구만.
생각보다 멀어. 이렇게 가니까. 왜 긴.
그러게. 아, 아, 네네. 아, 네. 그럼 저도 밖에서 기다릴게요.
그래, 초호화 요트 타고 난 걸렸어?
하이. 으아, 아, 앞에 먼저 주문한 사람이 있었어가지고, 잠깐만.
아, 전용도구나.
작년에 어떻게 되는가 55개.
네가 쓸래?
어? 아니?
나.
제 퍼스널 컬러가 사실 노랑인 거 아니야? <laughs>
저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아? 내가 다른 건 생각한 적이 없는데 저 도미노 저 피자가 광고 나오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는.
나, 얘들아, 일로, 얘들아, 일로. <laughs> 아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빨리 집 들어오라고? 아씨, 밥 먹으러 갈래는데 내가. 씨, 미안하다. 명수야. 명수. 밥 먹으러 와.
유튜브가 안 돼? 버튼이 안 돼?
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야.
와이파이가? 와이파이 이건 되던데?
노래 좀 들으려고 했더니. 너에게 나 준비. 내 얼굴만 없으면 이쁘겠는데?
바로 없어져.
뭐야? 이거.
이거 두 개 사자.
<laughs> 이거 좀 크네.
그러니까.
엄마 거? 엄마 그 먹나 요즘도.
이거? 응.
맛있다.
밤에 오니까 분위기가 또 다르네. 이건 나는 약간 한 개 더 먹기.
사위가 선물을 예비 사위가 선물을 줬다.
응, 응.
이래 딱 뜨는 거야. 좀 모르겠어 기분이. 희한해.
뭐 엄마가 그게 약간 내 친구들이 벌써 결혼했다.
응,
뭐 가정을 꾸렸다.
응.
이런 느낌이랑 똑같겠지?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저 앞으로 해가지고 해봐.
이든아, 아빠다, 아빠다. 어?
아, 귀여워. 이든아. 어. 언니 오늘도 있네.
맞나?
거기 좀 뭐 먹을 게 있나? 슝. 슝. 이든아. 에이 귀여워. 커피잔 한번 할까? 짠. <laughs> 어, 해난다. 갑자기 해가 나. Cheers.
그러니까 딴 데는 오늘 저녁.
음.